이건 이제 따로 찍을게요.
1단, 2단, 3단까지는 이제 공격적이거든.
음, 그렇죠.
모든 게 공격이라.
예, 예, 맞아요.
근데 3단 고수부터 4단 올라가면은 방어 이주가 많아.
음.
그 대신에 또 이제 유연성으로 방어를 하면서 한 방 한 방을 준다고.
네.
1, 2 초단, 1, 2단 될 때는 무조건 강하게 밀어붙이는 스타일이고, 고단자를 3단부터 고단자라 그러는데 3단 올라가면은 먼저 공격받아는 오는 거를 막고 대받아치는 거를 중점적으로 한다고.
대받으시.
네.
이게 그러니까 검도도 마찬가지일 것 같아. 아마
그렇죠.
맞습니다.
초창기에는 공격 위주로 모든 운동을 하고 고수가 되면서 이제 상대편을 읽으면서 들어오는 거를 피하면서 한 방씩 때리는.
제 아들이 그런 스타일이에요.
이제 그런 스타일로 운동이 전부 다 전체적으로 그래 가는 것 같아. 그러니까
힘이 약해도 이제 방어를 하면서 그 비점을 노리는 그런 걸 해야죠.
그렇지. 진짜 중요할 때 한 방씩 주는 거야.
영화에 보면 백발이 싹
고인이 나가서.
어,
그게 이제 고수의 그기라. 근데 지금 품새도 보면은 3단까지는 보면 되게 공격적인, 우리 태권도는 품새가 공격적이라.
예.
3단까지는. 근데 4단은 가면은 이제 택견매로 유연하게 한다고, 유연하게.
음.
아름답죠.
야, 아름다움.
<laughs>
그렇게 이제 표현을 하면 아름답고, 아는 사람이 보면 아름답고, 모르는 사람이 보면 좀 흐느적흐느하는 것 같아.
그 알기까지가 그 경지에 올랐다 이 말이잖아요. 단열 오르기 위한 노력이 얼마나 필요하겠습니까?
그렇지, 그렇지. 그게 유연성을 겸비하면서 들어오는 걸 다 읽고 그거를 막아내면서 친단 말이야.
마라톤 똑같네요. 예.
그게 이제 고수거든.
야,
그야말로 고수네.
그게 고수라고.
아유, 좋습니다.
처음에는 말씀하신 것처럼 막 좀 다이나믹한 거 막 역동적인 걸 원하는데 조금 지나면 이제 아 이게 좀 아니다는 거를 좀 알게 되죠.
그렇지. 초반에는 좌우자는 막 공격적으로 많이 많이 해.
네, 예.
원래 뭐든 그런 거야.
일단 말씀드렸듯이 일단은 좀 한두 번이라도 이렇게 접해 보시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우리 황 이사님도 이제 뭐 너무 운동 신경 뛰어나시고 그래 하시는데 뭐 마라톤 하시죠.
같이 하면 급수가 맞잖아요.
아유 그렇진 않아요. 이제 뭐 이제 뭐 <laughs> 근데 그런 거는 사람마다 어차피 뭐 이게
정민이 이제 마사가 다 지나가는데 나는 이제 또 반복하고 연습하고 했는데.
근데
뭐 뛰어난 거 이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제 그런 부분은 이제
모든 훈련이 처음에 나갈 때는 이게 차이가 많아. 근데 어느 수준 올라가면은 자꾸 좁혀져, 이게.
제가 이제 말씀드리자면은 우리 황 이사님 말씀드리는 게 아니고 이게 뛰어나시잖아요.
자꾸 좁혀져.
운동신경이 막 선천적으로 뛰어나게 타고나시는 분도 있고 그 다음에 기존에도 뭐 어떤 격투기 종목도 많이 하시고 운동 꾸준하게 하시니까 또 회장님도 마찬가지지만 근데 저는 제가 이렇게 봤을 때는 참 희한한 게 이 뛰어난 분들은 좀 잘 안 해요.
농티 좀 뛰지.
예, 예. 근데 예, 예, 맞아.
게으른 천재, 게으른 천재.
<laughs> 몸을 보셔야 되는데.
근데 조금 이게 자기가 아, 내가 이제 이게 조금 부족하다 생각하는 분들은
<laughs>
아니, 노력으로 그걸 따라가고, 노력으로 따라가고.
열심히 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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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심히 해요. 그러니까 이게 가요, 이게.
근데 숟가락 왜 저한테 안 주지? <laughs>
그 희한하더라고요.
그렇게 자꾸 좁혀진다니까, 이렇게, 이게,
예, 예,
아, 맞아. 그러면 이제,
갈수록.
예, 예.
제가 공부 얘기를 해볼게요. 이제 막.
네.
공부는 이제 보면은, 나이가 어릴수록 그 타고난 재능의 차이가 월등해요.
네네네. 네.
예를 들어 공부학교다. 그러면은 진짜 머리 좋은 공부 하나 해야 돼. 중학교까지 하죠. 저도 중학교까지 공부 안 했어요. 공부 안 해도 시험 치고 돼. 근데 고등학교 좀 와서는 머리 아무리 좋아도 공부를 안 하면서 못하는 차이가 나기 시작해요. 그게 왜냐면 대학교 가면 그 차이 남아있긴 한데 아까 말씀처럼 대학교 가면 이 이제 노력한 사람이 이게 따라와요.
좁혀요.
근데 대학원을 가요. 석사, 나 박사까지 공부를 했어요. 했는데 석사 가면 더 좁아져요. 그러니까 박사 가면 역전이 돼요. 공부가요. 공부가 안 돼. 근데 그러나 전반적인 능력 차이는 있는데 그 이제 노력하고 안 하고 떠나서 머리 좋은 사람이 노력하면 그건 못 따라가죠.
네.
못 따라가는데 이제 보통 말씀처럼 그래 안 하는 경향이 좀 있잖아요. 안 해도 되니까.
네. 네,
그게 안 해도 이제 이 토끼가 서서히 낮잠을 자는 동안에 거북이가 가는 거거든요. 토끼도 열심히 뛰고 거북이 열심히 뛰면 그건 안 되는데 말씀처럼 토끼들이 좀 낮잠을 자는 경향이 좀
야,
맞아요.
있어요. 그 틈에 거북이가 올라간다는 얘기인데 너 운동은 안 그렇다 생각하는데
그 성실한 인성이 필요합니다.
저는 운동도 똑같습니다.
운동도 똑같아요.
네, 그러니까 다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어차피 똑같아요.
네.
어차피 야토 가면은 세월이 가면은 좁혀져요.
하기야 언젠가 제가 수년 전에 옥천에서 그 왕복하는데 하프 탁 하는데 나도 모르게 황 감독님을 내가 앞지른 게 아니고 물을 드시고 있는데 내가 지나갔어요. 나는 이게 뭔지는 몰랐어요. 근데 이 토끼는 낮잠도 자고 가고 있는데 나는 거북인데 내가 지나간 적이 있어요.
앞질렀네. <laughs> 이야.
사실입니다.
아, 그러면, 몰랐는데, 대단한 사건인데요.
기록에 있는 거 아닌데 내가 지나갔어요. 예를 들어 지금도 어떻게 보면 지금도 하프까지는 안 될지 모르겠는데 풀코스 뛰면 내가 꼬리지면 먼저 돌 가능성이 높 현재는 그래요.
고수를 앞지른다.
왜냐면 이 토끼가 낮잠을 많이 잤기 때문에.
아, 뭐, 모든 무의 중심은 마라톤인 것 같습니다. <laughs> 오늘 뭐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예.
아, 이거.